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신청곡 중에 목로주점 간주 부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해드릴게요. 네, 네, 처음 분에 못 갖춘 마디로 한, 한 박자시죠. 하나, 오, 사 번 줄 오 플랫, 오, 칠, 그 다음에 오, 칠, 그 다음에 삼 번 줄 사 플랫, 오, 칠 하고 이 번 줄 오 플랫이 되죠. 으, 오, 칠, 사, 오, 칠, 오 이렇게 되죠. 으. 아니면 이 번 손으로 시작하셔도 될 것 같네요. 하고 일 번 손으로 끝나야 되겠죠. 여기선. 다시 셋, 넷, 하나, 오, 칠, 사, 오, 칠, 오. 그 다음에 육 플랫 끊어줘요. 따, 그 다음 팔 플랫, 팔 플랫, 육 플랫, 그 다음에 오 플랫 되죠. 여기는 리듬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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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삼 번, 이 번 줄 오 플랫, 한 번 더, 그리고 삼 번 줄 칠 플랫, 그 다음에 삼 번 줄 오 플랫에서 칠 플랫까지 hammering, 그 다음에 플링까지 오 플랫까지 다음 마디 이어지죠. 연결해 볼게요. 그 다음에 오 플랫, 칠 플랫, 오 플랫, 오, 칠, 오. 박자만 잘 지켜, 박자 좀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만 잘 지켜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하나, 오, 칠, 사, 오, 칠, 오, 육, 팔, 팔, 육, 오, 오, 칠, 오, 칠, 오, 오, 칠, 오가 되죠. 자, 다시 한번. 셋, 넷, 하나. 그 다음에 일 번 줄 칠 플랫, 이 번 줄 팔 플랫. 다, 다, 다. 그 다음에 팔 플랫, 십 플랫. 그 다음에 십 플랫, 십 플랫 두 칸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딴, 따, 다, 짜. 그 다음에 일 번 줄 팔, 칠, 오 하고 이 번 줄 팔. 이게 되겠죠. 다시 한번. 다시 천천히 셋, 넷.
그리고 두, 바, 두 마디 끊어주죠. 끊어준 다음에 일 번, 이 번 줄, 아니, 일 번 줄 십이 플랫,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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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십, 십이. 리듬이 으따다 따다 따가 돼요. 으따다 따다 따, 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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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 그 다음에 목가시 마디로 십삼 마디, 이 번 줄 십삼 마디, 십삼 마디 한 번 더, 한 번 더. 그 다음에 한 번 더 치고 일 번 줄 십 플랫, 이 번 줄 십삼. 으따다 따다 따가 되죠. 두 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삼, 사, and 으따다 따다 따 됐죠. 그 다음에 삼 번 손으로 삼 번 줄 십이 플랫에서 십사 플랫까지 슬라이딩. 그 다음에 이 번 손으로 일 번 줄 십삼 플랫 두 번. 그 다음에 이 번 손으로 삼 번 줄 십에서 십이까지 슬라이딩. 그리고 일 번 줄 십이 두 번 연결. 셋, 넷, 으따 으 천천히 셋, 넷, 으따 으. 그 다음에 중심이동해서 일 번 줄 십 플랫, 그 다음에 팔 플랫, 칠 플랫, 팔 플랫, 빠, 빠, 팔, 칠, 팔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오 번 줄 삼 플랫 딱 끊어줘. 여기서 스타카토 딱. 그 다음에 이 번, 오 번 줄 이 플랫, 육 번 줄 삼 플랫. 그 다음에 이거 오 번 줄 삼 플랫, 육 번 줄 오 플랫. 그대로 두 칸 오 플랫, 칠 플랫 하고 이왕이면 이 절이 나오겠죠. 후렴 부분이. 자, 전체적으로 한번 천천히 한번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되겠죠. 더 천천히 한번 띄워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하나, 어, 둘, 셋, 넷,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목로주점 전주 간, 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 먼저 천천히 띄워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첫 부분에 삼 번, 사 번 줄 오 플랫에서 칠 플랫까지 hammering, 그 다음에 삼 번 줄 오 플랫 하고 끊어, 끊어주죠. 그리고 다시 또 오 플랫, 그 다음에 중심 이동해서 삼 번 줄 칠 플랫에서 구 플랫까지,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플랫, 이게 좀 빠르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플랫, 그 다음에 십 플랫, 그 다음에 팔 플랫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또 삼, 삼 번 줄 구 플랫, 이 번 줄 팔 플랫, 다시 여기서가 했죠. 그 다음에 자, 중심 이동해서 일 번 손으로 팔, 이 번 줄 팔 플랫 누르고 십 플랫까지 hammering, 그 다음에 일 번 줄 팔 플랫 했죠. 그 다음에 일 번 줄 십 플랫에서 choking 두 번 하고 마지막 한 번 choking up and down, 그 다음에 팔 플랫, 십 플랫, 다시 팔 플랫 이렇게 되겠죠. 뭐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죠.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셋, 넷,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셋, 넷. 자, 요게 전주입니다. 자, 후주는 여기서 하나만 첨가됐어요. 으, 이거죠. 이게, 이게 추가됐어요. 으따다다다다다다 이게 되죠. 으, 여기서니까 으, 이게 추가된 거예요. 으, 삼 플랫, 육 번 삼 플랫, 오 플랫, 사, 오 번 줄 이 플랫, 삼 플랫, 오 플랫, 사 번 줄 이 플랫, 삼 플랫. 네, 으, 으, 삼 플랫, 오 플랫, 이 플랫, 삼 플랫, 오 플랫, 이, 삼 여기까지. 으, 따다다다. 그 다음에 전주가 똑같이 나와. 하면서 끝나게 돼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천천히 띄워볼게요. 셋, 넷, 으.
이렇게 되겠죠. 천천히 한번 띄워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포, and 끝. 노래가 엔딩이 끝나겠죠. 전주랑 그래서 후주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전주, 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목로주점 연주법 설명드릴게요. 연주법은 간단해요. 굉장히 간단한데 원리는 간단한데 치기가 어려워요. 무슨 말이냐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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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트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C를 예를 들어보면 보통 C가 루트가 오 번 줄 삼 플랫이죠. 그럼 오 번 줄 삼 플랫이고 그 다음에 전체 화음을 치고 육 번 줄 삼 플랫을 치고 하는데 보통 루트가 있으면 그 위에 바, 플랫, 그 위에 플랫 위에 줄이 바로 오 도음이거든요. 일 도 짠, 오 도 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일 도 짠하고 왼손 뮤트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음을 끌어주게 되면 되게 밋밋해져요. 그 다음에 일 도 짠, 오 도 짠, 오 번 줄 삼 플랫 짠, 육 번 줄 삼 플랫 짠 이렇게 되죠. 그러면 한번 쭉 한번 해볼게요. 그 모든 루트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D 마이너 같으면 사 번 줄 개방현이 일 도면 오 번 줄 개방현이 오 도가 되는 거고, A 마이너 오 번 줄 개방현이 일 도면 육 번 줄 개방현이 오 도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오 번 줄 일 플랫이 일 도면 육 번 줄 일 플랫이 오 도가 되는 거예요. 같은 플랫 그 위에 줄, 바로 위에 줄이 오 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C는 멋들어진 두 번, F, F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로 잡, 잡으시고 육 번 줄이 일 도면 칠 번 줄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육 번 줄 말고 사 번 줄 삼 플랫도 루트거든요. 그럼 사 번 줄 삼 플랫이니까 오 번 줄 삼 플랫이 오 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육 번 줄 짠, 오 번 줄 짠 하면 일 도 짠, 오 도 짠. 약간 그 옥타브는 아까랑 바뀌었지만 낮은 일 도, 높은 오 도가 되죠. 이거는. 그럼 F, 다시 C, 오 번 짠, 육 번 짠. G는, G는 육 번 줄, 칠 번 줄 삼 플랫이 없기 때문에 삼 번 줄도 루트예요. 옥타브 루트. 그럼 삼 번 줄이 개방현이니까 사 번 줄 개방현이 오 도가 되겠죠. 그러면 육 번 줄 짠, 사 번 줄 짠, 육 번 줄 짠, 사, 세 마, 네 마디 됐죠. 껄껄껄 루트. 다시 또 C, 멋들어진 F, C, F, 언제라도 그곳에서 C, G, C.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십일 마디에서 이런 섹션이 들어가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이게. 근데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육 번 줄 삼 플랫, 오 번 줄 개방현, 사 번, 오 번 줄 이 플랫 하면서 C로 가는 거예요. 이거를 치고 육 번 줄 삼 플랫, 오 번 줄 이 플랫, 그 다음에 오 번 줄 삼 플랫, 육 번 줄 오 플랫 그대로 두 칸 올려서 오 번 줄 오 플랫, 육 번 줄 칠 플랫.
그리고 이왕이면에서 또 똑같이 C, 방식은 똑같아요. F, C, 더 큰 잔에 G, C, 그래 그렇게 그렇게 마주 앉아서 C, 다시 또 C 계속 두 마디 그렇게 부딪혀보세요. D 마이너 사 번 줄잔, 오 번 줄잔, 육 번 줄. 여기 G에서는 앞에 음을 딱 일단 왼손으로 살짝 들어서 끊어주고 딱 하고 두 번째 길게 오 번 줄 개방현 E 플랫. 가장 멋진 목소리로 F, C 똑같아요. 앞에랑 노래가 숨으로 도 F 바람 C F C G 그 다음 간주가 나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간주가 나오면서 끝나겠죠. 마지막에 마지막도 이거 끝나고 나면 그네 그네를 탄다 엔딩 엔딩이 나오겠죠. 이 방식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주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생각보다는 어려워요. 이렇게 치는 것도 루트를 치는 것도 오 도 짠, 육 도 짠, 오 도 짠, 육 도 짠, G 육 도 짠, 육 번 짠, 사 번 짠, 육 짠, 사 짠, D 마이너 사 짠, 오 짠, A 마이너 오 짠, 육 짠, F 육 짠, 오 짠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오 도 찾는 게 되게 어려워서 그 줄만 치는 것도 여러 좀 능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